자신을 온전히 이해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자신의 특성을 나열하거나 진단명으로 자신을 정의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균형 잡힌 자기 이해란 자신의 강점은 부풀리지 않고 약점은 비하하지 않으며 있는 그대로 확인하고 왜곡 없이 바라보는 것을 의미해요. 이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종종 자신의 긍정적인 면만 보고 싶어 하거나 반대로 부정적인 면에만 집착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한 내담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항상 제 단점만 보았어요. 그런데 상담을 통해 제 강점도 똑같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죠. 그리고 그 둘 사이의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 성장이라는 것도요. 자신을 균형 있게 바라보는 것은 마치 거울을 통해 자신의 있는 그대로 모든 면을 보는 것과 같아요. 그리고 그 모든 면을 포용할 때 우리는 더 온전한 자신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오늘 한번 자문해 보세요. 나는 나의 모든 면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있을까? 어떤 면을 더 보려고 하고 어떤 면을 덜 보려고 하고 있을까? 그리고 그 균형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